따라하시겠습니다. 말씀과 함께. 우리가 그동안 함께라고 하는 이 주제 속에서의 이 단어에 초점을 맞춰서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눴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교회와 함께, 복음과 함께, 기도와 함께, 사랑과 함께, 이웃과 함께 계속해서 우리 말씀을 나눴습니다. 이제 오늘 마지막 시간에는 말씀과 함께 우리의 이 삶은 영적 싸움이에요. 그리스도인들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바로 마귀죠. 사탄이라고도 합니다. C.S. 루이스라고 하는 영국의 기독교 변증가라고 할 수 있는 이분은요, 마귀가 가장 조종하기 쉬운 사람은 마귀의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이다. 물론 마귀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결코 아니죠. 근데 마귀의 존재 유무에 대해서 믿지 않는, 마귀 같은 게 어딨어 라고 하는 사람 아주 조종하기 쉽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귀가 조종하기 쉬운 또 다른 대상은 마귀를 너무 두려워하는 사람이에요. 눌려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마귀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귀보다 훨씬 강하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우리는 인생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어떤 시련이 와도 두려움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의와 평강과 생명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같이 읽어보실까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마귀예요. 사람과 싸우는 게 아닙니다. 누군가 여러분을 미워하고 억울하게 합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죠. 이것이 사탄이 원하는 결과입니다. 교회 안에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그 일로 교인들이 교회를 떠나요. 저 사람과 내가 싸웠는데 둘 다 교회를 떠나게 된다. 마귀가 기뻐할 일이죠. 미움과 분쟁의 배후에 사탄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가정에서 부부가 지독하게 싸워요. 이 일 때문에 부부가 갈라지고 자녀들은 부모님에게 실망하고 집을 떠나고 서로가 자기가 옳다고만 주장을 하면서 싸우는 것, 이것은 서로 원수 맺게 하는 마귀의 역사입니다. 사탄은요, 특히 거짓말과 이간질의 명수예요.
그래서 사탄은 자꾸 쑥닥쑥닥 쑥닥 쑥독쑥독 그러면서 갈라지게 해요. 가짜 뉴스를 많이 퍼뜨려요. 거짓말해서 이간질시켜 갈라놓게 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의 분열, 가정의 분열, 나라가 분열되고 자꾸 갈라지고 갈등을 일으키고, 그런데 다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네가 옳다, 네가 옳다는 생각을 심어줘요. 저게 나쁜 인간이고 아내가 나쁘고 남편이 나쁘고 자녀들이 못된 거지 내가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잘 안 하게 해요. 근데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회개가 일어나게 돼요. 나를 돌아보게 된다는 것이죠. 네 탓이요가 아니라 내 탓이구나. 나의 부족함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 분열시키는 사탄의 역사를 볼 줄 아는 영안이 열려야 돼요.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사탄은 싸우도록 만들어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혈과 육이 아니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아니에요. 그렇게 싸우도록 만드는 사탄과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자꾸 사람을 미워하는 건요, 아무리 그 사람이 미운 짓을 해도 미움을 정당화시키는 사단의 역사예요. 미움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는 정당화될 수 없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저 아주 친한 목사님과 이렇게 전화통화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근데 이 목사님이 가정에 상처가 있어요. 굉장히 상처가 있어요. 그 사모님도 상처가 있어요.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상처예요. 가정 안에서, 가족들 간에 너무너무 큰 상처를 입었어요. 정말 상대방이 하지 말아야 될 이야기를 이 목사님에게 한 거예요. 서로 교류가 없어. 가족인데 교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늘 그 친구를 위해 기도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상처가 깊어요. 마음이 아파. 근데 이게 다 모든 일을 할 때마다 걸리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상대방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상황으로 봤을 때 정당화되는 거예요. 그런데 괴로워. 괴로워요. 미움받을 수밖에 없는 짓을 상대방이 하셨어요. 들어보면. 그러니까 미워하는 게 당연해. 교류 안 하는 게 당연해. 그런데 목사이다 보니까 괴로워. 이게 해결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걸 놓고 기도하는데 너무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걸리니까 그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을 미워하고 분열하는 게 자꾸 사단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면요, 정당화되는 거예요. 그 사람 미움받을 짓을 했어요. 그 사람이 잘못한 게 명명백백해. 그것도 객관적으로 사람들이 다 그렇게 인정을 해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용서받은 것을 생각하면 미움은 정당화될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죄인이었는데, 영원히 지옥 갈 죄인이었는데 용서 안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사단이 주는 분열, 미움을 정당화시키는 것, 거기에 안주하지 마세요. 오늘 영적 싸움을 하셔야 돼요. 기도하셔야 돼요. 바울은 당시 로마군이 전쟁터에서 백전백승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야, 이 로마군의 승리의 비결이 무엇인가 보니까 완전 무장에 있는 거예요. 오늘 전신갑주란 표현이 나오죠. 그래서 바울이 영감을 얻은 겁니다. 마귀와 싸워서 백전백승하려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겠. 전신, 몸 전체에 이 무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1절에 같이 읽어봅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마귀의 간계는 아주 교활하고 교묘하게 우리를 속여 넘어뜨리는 그런 계획들. 그래서 영적으로 완전 무장만이 승리의 비결인데, 첫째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진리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이 진리의 허리띠 보시죠? 로마군이에요. 2000년 당시 저런 무장을 했어요. 대단한 일이죠. 허리띠를 띄었습니다. 이 허리띠는요, 마음의 중심이 진실하다, 그런 의미가 하나 있습니다. 깨끗하다는 것이죠. 마음 중심의 음모와 술책, 불의함, 음란함, 거짓됨, 남들이 모르는 불의함을 마음에 지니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한 진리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그러셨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 예수로 무장할 때에 영적으로 승리하는 아주 가장 중요한 비결입니다. 우리 능력으로 이기는 게 아니라 주의 말씀으로, 주님 주시는 순전한 마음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 허리띠를 띠라, 중심에 다 허리띠가, 이 허리에 무장을 해야 사람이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두 번째는 의의 호심경이라고 했습니다. 전에는 흉배라고 했어요. 가슴에. 저는 흉배, 가슴을 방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이 날아오거나 뭐 때로는 스치는 칼도 가슴을 잘 무장하면 방어할 수 있는 거죠. 마귀는 우리 가슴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의로움으로 무장해야 되는데 여기서 의로움은 두 가지 의미예요. 과거의 죄로부터 용서함받은 칭의와 의롭다 여김받은 자의 바른 삶이에요. 좀 풀어서 얘기하면 이 칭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칭해 주시는 것, 여겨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내가 본래는 의인이 아니에요. 본래는 문제가 많아. 거짓말도 죄도 많고 잘못된 행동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신다는 것이죠. 마귀는 우리를 계속 정죄합니다. 지난날의 죄와 연약함을 집요하게 공격해요. 그러니까 마귀의 공격의 대상은 우리의 과거예요. 너 과거에 이랬잖아. 너 과거에 거짓말했잖아. 과거에 이런 짓 했지. 너 과거에 이렇게 나쁜 생각했지. 나쁜 행동했지. 계속해서 정죄한단 말이에요. 죄를 비난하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 복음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 나는 비록 부족하다. 나는 죄인이었다. 하지만 십자가의 보혈로, 예수님이 내 죄를 담당하신 그 십자가의 보혈로 나는 의롭게 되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의의 호심경이에요. 하나님의 의로 내가 가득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른 삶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것이 의의 호심경이에요. 여러분 가슴을 잘 보호하세요. 세 번째, 복음의 신입니다. 로마 군인들은 칼리가라고 하는 신을 신었어요. 오늘날 군인들의 군화인데 이 샌들 모양의 이런 군화죠. 근데 저게 굉장히 딱딱하고 저기 하지만 이 전쟁터에서는요, 뭐든지 밟고 지나가면서 막 아주 어디든지 갈 수 있는, 맞서 싸울 수 있는 힘을 주는 그런 군화입니다. 우리가 어둠의 세력과 맞서 싸우려면 복음의 신을 신어야 됩니다. 내가 먼저 복음을 경험해야 돼요. 그래야 복음을 전할 수 있죠. 복음의 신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은 내가 신을 신으면서 힘있게 나아가는 걸 의미하고요. 이 복음의 신은 나 혼자 경험한 데 끝나는 게 아니라 신을 신고 산을 넘어가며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복음은 머물러 있으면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안에 있는 복음의 능력이 있으려면 이 복음의 신을 신고 전도해야 돼요. 다른 사람에게 자꾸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나누고 하나님의 생명을 나눌 때 내 안에 있는 생명이 풍성해지는 거예요. 고인물은 썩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은혜 받고 간증하시라고 하는 건 나누시라는 얘기예요. 나눌 때에 풍성해지는 거, 맑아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 믿음의 방패입니다. 고대의 싸움에서 방패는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 종류가 있는데 로마 시대 방패는 전신을 가려주는 방패, 라틴어로 scutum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이 방패는 적들이 화살을 쏘아도요, 탁 앉아서 막으면 전체가 막아지는 그런 방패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마 영화 같은 데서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 방패가 얼마나 강력한지 불화살로 쏘아도 뚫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방패를 가져야 된다. 믿음은 사단의 유혹과 사단의 방해를 막아낼 수 있는 힘이라는 것이죠. 요한일서 5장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같이 읽어보실까요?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사단의 방해를 막아내면요, 승리하게 돼요. 아무리 적이 쏘고 쏘고 공격을 해도 그 빈틈이 없게 되면요, 결국 제 풀에 무너지게 돼요. 다섯 번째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투구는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지요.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임을 항상 머릿속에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아멘. 마귀가 집어넣는 생각에 좌우되지 마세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 사단이 팔려고 하는 나쁜 생각을 집어넣었어요. 야, 예수 따라 다녀봐도 별 의미가 없지 않느냐. 네가 원하는 이 유대의 독립은 이루기는커녕 엉뚱한 데로 가지 않느냐. 저 예수 따라가면 소용없다. 그런 생각을 집어넣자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돈 받고 팔아버리잖아요. 배반하는 사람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의 생각이 잘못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각 속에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자로서 싸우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싸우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싸우게 되면 백전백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구원받은 자로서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자부심을 가지세요. 여섯 번째는 성령의 검입니다. 여기서 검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마카이라라고 하는 건데요. 긴 검이 아니라 단검이죠. 단검. 몸에 차기 좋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다른 무장은 대체로 방어용인데 이 검은 방어도 하지만 공격용이에요. 성도는 말씀으로 사탄을 무찌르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사탄이 자꾸 공격하지 않습니까? 야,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봐라. 천사가 너를 받아줄 거야. 돌덩이가 떡덩이가 되게 해봐라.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유혹하잖아요. 유혹하잖아요. 야, 너 나한테 엎드려 봐. 어? 그러면 저 네 눈에 보이는 천하를 내게 다 줄 거야.
그렇게 유혹할 때마다, 공격할 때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칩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신명기 8장 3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으로 물리치는 거예요. 사단이 여러분을 끊임없이 공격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은 능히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시라는 거죠. 말씀이 성령의 검이라고 비유한 이유는 성경 말씀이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그리고 이 성경 말씀이 사단을 무찌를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의 능력은요, 성령과 함께 갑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함께라는 말은 성령과 함께예요. 성령의 감동이 없는 말씀은 능력이 없어요. 여러분, 성경을요 100번을 읽어도요 성령을 의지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생기지 않으면 말씀의 능력이 없어요. 그죠? 옛날 역사책이에요. 그저 교훈집에 불과해요. 그런데 이 말씀의 능력을 깨닫게 되면, 성령이 함께 하셔서 깨닫게 되면 말씀을 읽을 때, 들을 때, 암송할 때, 읊조릴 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적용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38년 된 병자에게 네 자리를 들고 일어나라, 베데스다 연못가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2000년 전 38년 된 병자에게 하신 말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도 그 말씀이 살아있음을 믿게 되는 거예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요한복음 5장 25절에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들릴 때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들릴 때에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들에게 말씀으로 교훈할 때 자녀들이 깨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귀를 이기는 능력, 죽을 자를 살리는 능력, 연약한 자들을 일으키는 능력입니다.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의 능력을 믿는 사람은요, 그저 말씀을 읽기만 해도, 읽는 가운데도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켜 행하는 자에게 복이 있느니라. 읽기만 해도 복이 돼. 듣기만 해도, 더더군다나 말씀을 지켜 행할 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축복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교회 신앙생활하면서 내 생각으로 살지 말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보세요. 내 자존심과 체면으로 살지 마시고 말씀에 순종해 보세요.
주의 종을 통해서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예언의 말씀을 여러분이 읽을 때 순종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는 사람의 모습을 사람으로 보지 마시고 그를 통해서 주님이 말씀하신다, 이걸 깨닫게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자신이 쇠사슬에 매인 이 옥중서신이니까 사신에 매어 있지만 복음을 담대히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했어요. 바울이 기도를 덧붙이는 얘기, 기도는 전신갑주에 속하지 않지만 훌륭한 전신갑주를 입어도 잠들면 소용없잖아요. 기도는 우리의 영을 깨어있게 하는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오늘 18절에 말씀하고 있죠. 군대에도 불침번 근무가 있지 않습니까? 밤사이에 적의 기습은 없는지, 동료들은 건강하고 괜찮은지, 상부로부터 긴급 연락은 없는지 살피는 사람이 파수꾼이에요. 기도하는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성경에 익숙한 표현으로 파수꾼이라고 하는데, 파수꾼은 잠들지 않고 깨어 지키는 사람이죠. 가정과 교회, 나라, 가정, 교회, 나라, 여러분의 학교, 직장에도 기도의 파수꾼이 있어야 됩니다. 세계 열방의 선교 지역을 위한 기도의 파수꾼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그런 파수꾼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자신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겁니다. 왜? 승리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철저하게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에요. 기도한다는 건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함께한다는 것은 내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능력으로 살겠다는 고백입니다. 우리의 싸움은 인간적인 싸움이 아니에요. 자꾸 분열하고 갈등시키려고 할 때 내 안에 있는 미움의 마귀 사탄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우리 사람은 감정의 동물이기 때문에 자꾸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미움이 우리 가운데 와요. 미움이 생기면 저 사람과 자꾸 이간질이 생겨 분열이 생겨요. 멀리하고 싶어져요. 자꾸 그러다 보면요, 원수가 돼버려요. 그러면 적이 생기게 되고, 원수가 생기면 우리가 기도해도 그 원수로 인한 죄의 담이 가로막혀 우리의 기도가 올라가질 않아요. 그래서 이사야서에 하나님의 손이 짧아서 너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게 아니다. 능력이 없어서 너희 기도 안 듣는 게 아니라 죄가 너희 사이에 가로막아서 하나님께 기도가 올라가지 못하도록 하는 거예요. 이것이 마귀 역사인 겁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기도하실 때 내 마음에 걸림이 되고 원수가 되고 막힘이 되고 미움이 되고 그런 대상들을 위해 기도하세요. 축복하세요. 사단의 역사를 물러가도록 단호하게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